자, 안녕하세요. 섬즈공방입니다. 오늘은 제 마감재 여러분 보면 이렇게 조금 특이하죠. 위로 솟았지? 스탠드 방식으로. 요게 뭐냐면 이제 새로 이제 막 출고한 모닝. 사장님 출고하신 지 한 2주 된 거다, 그죠? 보면 이렇게 오디오가 쬐끔한데 요 자리에다 매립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뭐 안드로이드도 넣을 수는 있지만서도 그래도 일반 아틀란 내비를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요거를 일단 빼고. 사장님 이거 어떻게 빼는 거예요? 이렇게 빼는 건가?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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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laughs> 아, 부직포로 다 붙여놓으셨구나 이거. 옥수도 빼고. 자, 일단 요건 좀 빼놓고 8인치 내비게이션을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좀 해볼게요. 초코우유는 터지겠다. 이건 또 뭐냐, 신기하다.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똑딱이야.
저렴한
ECM이 아니야. 아, 이게 같이 좀 넣어주지?
옛날 포타 그런 하이패스만 들어가 있는 거.
저렇게 생겼어?
네.
아.
저게 일반 하이패스보다 싸대요.
<laughs> 아니, 싸도 그렇지 한 1, 2만 원 더 주고 그냥 넣어줘야지. 1, 2만 원 차이가 아닐라나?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휴,
원가 절감.
원가 절감. 자, 모닝은 요거 긴 거 요거부터 드러내야 되는데 이거 되게 빼기 힘들거든요. 모닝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걸리는 데가 한 군데 있는데 계기판을 뜯으려면 핸들 커버부터 뜯어야겠지. 조립 너무 잘했다니까.
어우, 되게 꽉 조였네 이거.
빼자. 하나씩 빼자. 땡기시게. 힘 좋아.
힘들어 힘들어.
힘이 엄청 좋아. 계기판 틀 빼고
나머지는 알아서. 갈게요.
어? 나머지를 뭐 어째?
나머지는 알아서. 도마.
도마? 빤스런? 왜 형을 이렇게 무서운 장소에 혼자 두고 빤스런을 하는 거지 너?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긴 쫄대를 빼주시고, 이거 쫄대라, 야, 이걸 쫄대라 그래. 우리 뭐라고 이게 정확히 표현을 해야 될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저희 상황 용어로는 쫄대죠.
그러니까 우리 용어는 그런데 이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몰라. 문제는. 야, 324km밖에 안 탔어. 그럼 차 뽑아가지고 내내 세워놓으셨다가 오늘 딱 키로수 찬 거 같은데? 헐. 아니, 장모님 차라면서요. 장모님 한 번도 아직 안 타신 거예요, 설마?
연수 받으시면서.
아, 연수? 도로 연수? 이거 사위가 좋은 선물을 해드리는 건데? 우리 장모님은 운전을 할 줄 모르시는데? 지금 마감재 모양을 보니까 여러분 이 송풍구를 빼서 또 살려야 돼요. 요거는 그러니까 부시지 않고 잘 살포시, 살포시. 우후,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를 떼내야겠죠?
지금 여러분 차주분이 이게 서울에서 오셨는데 죄송해 죽겠어요. 그냥 서울에서 이걸 대전까지 이거를 오시게 하기가 그렇다고 그 세 비싼 서울로 내가 갈 수는 또 없고. 자, 요거는 이제 신형 컴팩트 오디오라 그래가지고 기존 거랑 트립이 또 다르게 들어갑니다. 요 컴팩트 오디오는 살짝 다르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만태가 앞판 띄고 줘?
아니요, 나오셔서 뛰셔도 돼요.
그래요?
<laughs>
까라면 까야지. 내가 못 이겼어.
안에서 배선 작업 하셔도 되고.
ACC가 핑크색인데 3세대는 전원하고 이거하고 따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발견을 했는데 요게 이렇게 타고 지금 요 고무로 들어왔잖아요. 요 선을 타고 여기에 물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물이 그러면 고무 밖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100%.
열로도 내려오고. 아, 누수 위험성이 높은데 수정할 수 있겠어?
고압을 쏘면 여기 물 타서 이쪽으로 쪼르륵 들어와요.
수정하시지요.
배선은 어디에 마무리 진지를 모르기 때문에 봐야 돼.
A pillar 열고 찾을게. 항상 그렇지. 수습거리가 안 생기면 안 되지 우리가. 자, 확인을 하자.
저거는 너무 잘못되면
자, 이제 커넥터 쪽에서 전원을 또 끌어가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때가 또 됐죠. 오랜만에. 자, 카메라를 가까이 설치하고, 네, 이렇게 딱 찍으면 일단은 전원은 이쪽에서 나오니까요. 잠깐만, 이게 리모컨 케이블, 이게 전원인데 ACC 핀 또 위치 바뀌었네. 자, 일단 핸들 리모컨 배선이 이쪽이니까 이쪽에서 찾아가지고 가도록. 아, 만태가 형 산재 부상 집에 갈게.
제가 전기테이프 발라드릴게요.
아, 살에다가? 사람 살에다?
괜찮아요. 작업자에서 흔한 일이니까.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야, 작업장에서 원래 흔한 일이에요.
아니다. 색깔이 바뀌었다. 있다 있어. 아, 내가 낚은 게 아니고 기아가 낚았지. 내가 너를 왜 낚냐? 낚아봐야 내 일만 피곤해지는데. <laughs> 안 그래요? 어? 자, 이렇게 핸들 리모컨 선은 바이패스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브릿지가 아니고, 그러니까 잘라갖고. 아, 물론 이건 트립별로 다릅니다. 이 트립 컴퓨터에는 이렇게 작업을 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 큰일 나요. 잘못 자르면. 핸들 쪽을 요 나가는 배선에다 결선을 해주시고, 전기 테이프를 사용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선을 하나씩 작업할 때마다 마무리 짓고 다음 선을 하세요. 이제 뭐 자주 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제 사고가 터지는데 자주 안 하고 어쩌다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이 더 조심조심 해야 되는 거는 아무래도 맞겠죠. 우리처럼 맨날 하는 사람들도 사고가 나는데. 자, 요렇게 기존 선을, 엄마 저 뭐 부시는 소리 난다 야. 깠으면 다시 요렇게 순정선처럼 마감을 잘 해줘야 합니다. 자, 작업을 한 배선은 누가 작업을 했는지 모르게 이렇게 순정화 원상복구. 자, 이쪽도 까서 작업을 해나가야겠죠? 칼로 이렇게 이 테이핑을 깔 때는 조심하세요. 안에 있는 배선까지 잘라지지 않도록 이 감으로 익혀야 되는데 살포시 표면에 있는 요 부직포만 벗겨내는 감을 좀 익히셔야 돼요. 무턱대고 칼 확 찌르면 배선이 툭 끊어지면 이제 일이 그냥 엄청 엄청 커지겠죠? 제가 맨날 싫어하는 그 일 커짐.
그 일 커짐이 날 먹여 살린 것 같긴 한데, 만태가 우리는 일이 커져야 되는 걸까 안 커져야 되는 걸까? <laughs> 안 커지면 채널이 재미가 없어지지 않을까? 왔다 가셔서 주소 아시죠 이러면서. 자, 12.2V 이게 상시선이 나오고 있죠? 바깥쪽, 안쪽은 몇 볼트인지 한번 찍어봅시다. 12.3, 12.2, 12.4. 얘가 미세하게 높네요? 그러면 미세하게 높은 쪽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팁일 수도 있고, 요 미세하게 높았던 쪽, 요쪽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제네렌다 전압 왜 틀리지 만태가? 여기 상시 두 개잖아 3세대부터는.
어우, 전 모델보다 더 빡시네요 이거.
조립이 너무 잘 됐냐?
키도 다 박살나고.
킨 다 바꿔. 저기 잔뜩 사놨어. 자, 상시 전원을 땄습니다. 그 다음은 ACC. 그라운드를 제일 마지막에 해요. 저는 스타일이 그래요. 저는 그래요. 저는 찾아봅시다. ACC부터는 좀 복잡하게 찾아야겠네요. 자, 키를 넣어요. 그리고 찍습니다. 12.3 전압이 나오죠? 꺼졌죠? 다시 전기를 넣었을 때 12.3이 나오고 있죠? 그럼 이게 ACC 배선입니다. 그럼 이쪽에서 따가면 돼요. 신장비를 샀지. 신장비라기보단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여러분, 저 간편한 테스터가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자, 요렇게 작업을 해주셨으면 그라운드는 뻔하죠? 까만 게 그라운드입니다. 보면 얘도 안쪽이 조금 아까 삐뿔 전압의 안쪽이 조금 높았잖아요. 그러면 같은 세트로 된 안쪽 그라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뭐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나는 안쪽 거 썼으면 안쪽 거 쓰고 싶을 뿐이에요. 이유는 없어요. 어디로 갔냐? 방금 쓴 전기 테이프. 빰빰 빠밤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빰빰 빠바밤. 슈퍼마리오 빙고. 빠밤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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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밤 빰. 나 3배속 빨라져. 이게 시간 없을 때 그러든가? 이거 저거야. 또레레레 하는 건 뭐야?
너 그랬나? 또래 또 그랬나?
아니야, 해석이 불가능하잖아. 자, 이렇게 배선 작업을 잘 했는지 확인을 하려면 여기 지금 나왔잖아요. 테스트를 또 해보면 돼요. 내가 묶은 선의 전압이 그대로 정확하게 나오는지. 자, 12.2, 3 잘 나오죠? ACC도 마찬가지로 잘 엮었나 테스트를 해보면 됩니다. 12.4 잘 나오고 있죠? 자동차 전압은 기본적으로 12V이기 때문에 12V 이상이면 되는 거예요. 감아주세요. 전기 테이프를 감으시고 이렇게, 그러니까 S자로 이렇게 전기 테이프를 한 번 더 이렇게 배선을 뭉쳐놓는 이유는 당겨져서 끊어지지 말라고 약간의 길이를 손해 보더라도 얘는 충분히 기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 위에다 부직포로 또 마감을 치면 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전원 배선하고 트립 연동 배선하고 두 개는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 배선을 이제 사용하면 딱 꽂아놓으면 잡소리도 안 나고 요거 다 감아놔서. 원래 세로로 돌아갔잖아 옛날에 버튼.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옛날 구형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신형 왜 이래. 이게 기존 트리고 여러분, 저게 이제 새로 후방 카메라를 달으라고 이제 있는 바닥 틀인데, 야, 이 불편하게 바꾸는 것도 개선이야? 야, 뒤로 뭐야 이거? 왜 앞에 있고 뒤에 있고 이래 뭉치가. 앞에 조금 뒤에 조금. 부직포 감아라. 안 감겨 있다 얘들아. <laughs>
안 감겨있죠 당연히.
나는 카메라맨. 제 액션캠을 딴 걸 사야 되나?
이렇게 고프로님께서 운명하셨죠.
아니야, 지금 살아있잖아. 잠깐 찍고 있어. 이것도 어떻게 언제 켜질지 몰라.
DMB 안테나 주세요.
일로 줬어. 감아야지 이것도. 내가 감을게. 내가 감을게.
주세요. 아니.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빰빰 빰빰 빠라밤 빰빰. 이게 하트인가?
요즘엔 BGM이 다 깔린다고요. 내려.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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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으짜! 욕먹겠는데? 내려주세요 이랬어야 되는데.
아니야, 너 나한테 까부는 거 이 세상 천지가 다 알아.
내려주세요 이러면서.
아, 근데 그 기판이 뒤로 길어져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간신히 돼.
드릴 드릴.
다 들고 있어야겠네. 2m로 늘 거지? Alright, 들어가.
내 슬픈 생각이 틀리지 않았어요.
<laughs> 목숨 빼기 힘들어요.
왠지 내려야 할 것 같아요.
QM3도 그렇지만 왜 후진등 여기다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후방카메라 전원 빼기가 힘들게 해놓은 걸까요?
앞에서 싸울 거예요. 또 투입해요.
알았어.
아니 그거 말고 저 앞에 조립하라고요. 후방 카메라는 100% 될 겁니다.
알았어. 100% 될 겁니까? 나 확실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네를 믿어도 돼? 에이, 또 믿고 하라는데 또 조립해야 돼. 야, 이거 볼 나사랑 손드라이버 좀 줘봐라. 이거 안테나 때문에 튕겨나와. 오,
부직포는 바닥에 있겠죠?
있네. 잠깐만 잡아봐.
부직포는 바닥에 있겠죠?
아무리 CD가 없어도 손이 이렇게 막 늘어지면 안 되죠. 자, 여러분, 선정리는 이렇게 마지막에 선을 다 한 다음에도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딱 한 묶음으로 예쁘게 있을 수 있게. 뭘 빼?
고고 앞에 큰 고고.
뭐? 큰 뭐?
얘는 왜 뺐어요?
뭘 빼?
얘는 왜 같이 안 했어요?
아,
<laughs> 고놈이 빠졌어.
썸즈가 맨날 썸즈 해야 썸즈지.
뭐 원래 그러신 걸 뭘.
그럼 원래 그런 사람이야. 뭐 너무 큰 걸 저기 바라지 말자고.
초창기라 안드로이드잖아요. 초창기 세팅.
다른 앱 그리 허용. 네가 안 했잖아.
아, 거기까지는 안 뜨는 거 못 봤지.
트립 보드 연결을 확인해 달라잖아요.
응? AUX 제대로 꽂았어요? 그 트립에 깜빡깜빡거리나. 맥콜?
맥콜?
어제는 밀키스, 오늘은 맥콜. 얘는
캔밖에 없어. 괜찮겠죠?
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이제 아까 그 오디오판이 빠지고 이렇게 8인치가 딱 들어가니까 뭐 건드린겨?
껐죠?
아, 껐어? 켜. <laughs> 좀 요즘 차 갖고 그래요. 모양이 좀 살아.
원래 테스트는 다 조립하고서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있어야 돼, 이렇게 모양이. 자, 나사 찾아올게. 너는 뒤에 후방 카메라를 하거라. 저기서 지금 뿍박뿍박 소리 나잖아요, 여러분. 얘가 지금 봐봐, 이 후방 카메라 깔고 있다고. 모닝은요, 아까 보여드렸던 전구의 위치 때문에 후방 카메라 배선 이쪽에서 찾습니다. 속 편하게. 자, 갑시다. 잘 나오겠지? 엄청 잘 나오지? 혹시 화면 비닐 좀 떼도 될까요? 예.
후방 카메라 주차 라인 하나 끌을게요.
자, 이렇게 트립을 누르면 트립이 뜹니다. 오디오를 누르면 오디오가 당연히 켜지겠지. 볼륨 잘 되고, 이렇게 트립 전환이 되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누르면 딱 나오고. 자, 순정이나 이게 나 모닝에 한정해서.
유보 되나요?
졌습니다. <laughs> 유보 안 되지.
그러니까 저기만 아니면 만약에 스마트 내비를 달 거라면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하는 건데 끄는 게 더.
그러니까 유보 없는 내비 할 거면 이게 나을 수 있어. 유보 있는 내비 할 거면 그게 낫고. 자, 이렇게 해서 이쪽 이제 마무리 지어야겠지? 아우, 고마워. 아우, 힘이 없. 아우, 됐어. 다 끼웠어. 자, 이렇게 이제 2020년형, 사장님 이거 20년형이에요, 그럼? 20년형 기아 모닝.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스탠드 방식도 사실 없이 나오는 차들 매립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좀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SD카드는 요 뒤에서 이렇게 예쁘게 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사장님. USB 요거 살려놨으니까. 자, 이렇게 섬즈공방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제가 되게 감사하고 그러고 있어요. 제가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오늘보다 늘 여러분들의 내일이 멋지시기를 바라고요. 조립 다 됐지? 먼지지? 놀래라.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자, 이제 팰리세이드 또 신차 공방하러 가야 돼. 저기 봐봐. 괜찮아, 모자이크 해줄게.
아이쿠야, 지금.
자네 필름 재단은 다 됐는가? 무시하고 있고. <laughs>